자, 강진구 박대용 기자. 자, 오랜 잠복 끝에 강승규 전 시민사회수석을 만났습니다. 지금은 홍성 예산의 국민의힘 후보로 총선거 후보로 등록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기 축구회 나온 것 같아요. 홍보하려고 어, 강승규 수석이 지금 어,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기자가 들이닥칩니다. 치열한 취재 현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강승규의 반응 대박 재밌습니다. 강진구 기자 보좌진 두 명하고 어, 저 앞에 강승규 수석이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 보좌진들이 얘기하죠. 기자들 두 명이 세 명이 와서 뭐라 뭐라 얘기하는 겁니다. 쑥덕쑥덕 하면서 대책을 짜고 지금 싹 도망갑니다. 차량 쪽으로 빨리 시동을 걸고 도망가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승규. 네? 저기 왜 왔는지 아시죠? 네? 강승규 후보님 이제 얘기 좀 하세요.
도망가기 시작해요.
이제 왜 그 선거에, 당대표 선거에 개입했고 엠비씨 관제데모 그 사주한 거는 인정하세요? 아, 왜 밀치세요?
도망가요. 밀치고.
아니, 그 엠비씨 앞에서 시위한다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범법행위입니다.
어, 좀 얘기 좀 하세요. 아니, 왜, 왜, 왜 이렇게.
카메라 쳐다보지도 않고 도망갑니다.
아니, 저 뭐 모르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도망가는 자가 범인이죠.
오, 힘으로 그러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아니, 잠깐만요. 의원님한테. 예, 예, 의원님한테 질문만, 질문만 할게요. 대통령실 수석으로서 할 얘기입니까?
<laughs> 고개 더 틀고 말 한마디 못합니다.
강승규, 강승규. 폭력 쓰지 마세요.
강진구 기자가 무서운 거죠.
아니, 강신업을 주저앉혀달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냐고, 이게.
강신업을 주저앉혀달라.
아, 차문 열고 가는 겁니까?
차문 열고 개문 발차합니다. 위험해요. 아, 끝까지 쫓아갑니다. 아, 빤스런하고 아예 도망갑니다. 자, 피하는 자가 범인이다. 도망가는 자가 범인이죠. 당당하면 밝히면 될 거 아닙니까? 강신업을 주저앉혀달라. 당무에 개입한 거잖아요. 강신업이 나오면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 때문에 강, 어, 김건희 여사가 또 주목받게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강신업 출마하지 못하도록 그쪽 인사한테 힘 좀 써달라고 이제 청탁 전화한 녹취록이 까졌던 거죠. 그 당시에. 자, 엠비씨 관제데모 사죄해달라. 사주해달라. 사주. 정말 있을 수 없는 행위죠. 대통령실이 개입을 어떻게 합니까? 윤석열이 개입한 거하고 똑같은 거야. 윤석열의 수석이, 시민사회 수석이 이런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은 수죽의 행위는 바로 윤석열의 행위입니다. 이건 탄핵 사유와도 직결되는 행위죠.
언론의 자유를 심히, 언론법을 심히 위배한 것, 위반한 거죠. 있을 수 없는 이런 행위들을 막무가내로 하는 윤석열 정권이죠. 응징하기 위해서 우리 강진구, 박대용 기자가 취재력을 발휘해서 현장에서 직접 뛰면서 몸싸움하면서 어, 빛나는 활약을 했네요. 특히 이 강승규 후보, 이런 후보를 예산 홍, 홍성이죠. 예산 홍성의 에, 총선의 입후보자로 어, 등록을 했어요. 지명을 해서. 어, 그래서 에, 정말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 선거구는 또 민주당에서 가져와야 되는 선거구입니다. 이, 어, 민주당은 양승조 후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어요. 엎치락 뒤치락 골든크로스 나서 지금은 약간 앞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반드시 응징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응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범법 행위자를 공천하는 국힘당 정말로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가 많아요. 자, 민주당은 오늘 오늘 세종시 갑 이영선 후보인가요? 어, 갭투자 의혹 때문에 사퇴시켰어요. 공천 취소했다고요. 조그마한 잘못 하나만, 하나만 가지고도 그냥 사퇴시켜버리잖아요. 공천 취소해버렸잖아요. 근데 이런 잘못들은 정말로 큰 잘못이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공천을 합니다. 공천을 해요. 어, 공천을 해서 지금 이렇게 후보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심판은 결국에는 국민들이 할 것이다. 국민들이 반드시 이 응징하는 심판을 해줘야 됩니다. 이 예산 홍성은 반드시 민주당에서 가져와야 충청권, 충청권에 대한 교두보를 확보해서 충청권 그 열한 개 지역인가요? 거기를 다 공략을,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충청의 분위기 상당히, 그 충청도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충남 분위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전석, 전석을 지금 목표로 열심히 뛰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